안녕하세요, 타세입니다. 오늘 또 따끈따끈하게 뮤트400 중고 매물이 들어왔습니다. 연식은 2023년 그레이 색상이고요. 가장 인기가 많은 그레이 색상이죠. 전방, 후방 지넷 블랙박스 S1 모델 장착됐고요. 실제 탄 키로수가 218km밖에 되지 않습니다. 네, 완전 신차급이고요. 시동도 한방. 네, 넘어지거나 잭궁 없고요. 말 그대로 200km밖에 안 탄 A급 신차 모델입니다. 신차급 모델입니다. 중고 모델입니다. 핸드폰 거치대 블랙박스 옵션돼 있고 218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입문하신 분들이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25에서 막 이제 쿼터급이나 미드급 찾고 계신 분들이 한번 거쳐가면 좋은 바이크 같습니다. 뮤트400 2023년식 그레이 색상입니다. 네, 서둘러 주세요.